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또 <clears throat> 하는데요. 요새 낭독을 잘 못했어요. <clears throat> 바빠가지고요. 오늘 다시 한번, 오늘 오랜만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정신력이 약해서 떨린다. 외부에 강의를 나가거나 상담하다 보면 부모 등 보호자와 함께 오는 청소년들이 더러 있다. 이때 보호자들이 입을 맞추지라도 한 듯이 하는 말이 있다. 정신력이 이렇게 약해가지고서야 또는 이렇게 심약해서 앞으로 이 험난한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지 걱정이에요. <clears throat> 자녀를 향해 거침없는 독서를 쏟아붙이기도 한다. 넌 오기도 없고 자존심도 없어. 그런 건 하나 떨쳐내지 못해. 빌빌대 어휴 답답해. 한두 사람이 아니다. 우리 주변에는 아직도 발표 불안이 정신력이 약해서 생기는 문제라고 여기는 사람이 너무 많다. 과연 불안이 나약한 정신력의 결과물일까? 정말 정신력과 담력을 키우면 발표 불안도 극복될까? 발표 불안의 원인이 정신의 나약함에 있다고 여기는 사람은 담력이 세지면 문제 해결할 수 있다고 믿는다. 그래서 나은 해결책 중 하나가 지하철 스피치다. 입면시 없는 군중 앞에서 말하기 연습하면 담력을 키울 수 있다는 믿음에서 시작된 방법이다. 설령 실패한다 해도 다시 볼 일 없는 사람들 앞이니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말이다. 이 정도는 그래도 양호하다. 정신력을 길러준다는 이유로 자녀를 해병대 캠프에 보내는 부모들도 적지 않다. 여기까지 하세요.